저도 될 수 있는 거죠?
그럼요!
프리티 될 수 있는 거죠?
모두가 친구, 모두가 아이돌이니까요.
네.
프리티 시리즈 화이팅!
화이팅!
저는 지금 V스퀘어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왜냐? 프리티 리듬 시리즈 팝업 스토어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아, 벌써 저 멀리서 너무 귀여운 라라가 보여요. 너무 이뻐, 어떡해! <laughs> 어떡해, 너무 이쁘다. 입구에서부터 프리파라 친구들이 반겨주네요. 아, 여기 기기도 있네요. 지금은 아직 운영 전이라 꺼져 있는데 귀여운 마이 캐릭터 판넬도 서 있어요. 너무 귀엽다. 사실 저도 이렇게 있어요. 거꾸로 보이네. <laughs> 팝업 스토어 정보 보여드립니다. 그러면 입구도 들어가 볼까요? 어떡해! 역대 시리즈가 지금 다 전시돼 있어요. 너무 좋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꿈라프! 엄청나게 슬픈 장면이 보이고 있네요. 린네 안녕. 프리파라, 저 프리파라도 좋아합니다. 아, 라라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저 너무 좋아서 지금 어떻게 어떻게밖에 연발을 못하고 있는데, 아, 아이돌 타임 프리파라도 보이고, 그 다음 시리즈인 반짝이는 프리채널, 그리고 최근 방영했던 와츄 프리매직까지 싹 전시가 돼 있습니다. 아, 프리티 시리즈도 벌써 이렇게 방영한 지 오래됐다니. 보이세요? 오, 어떡해. 스토어 규모가 제 생각보다 되게 커요. 그리고 핑크 전시 너무 예뻐. 아, 여러분들 역대 주인공들 판넬도 다 있어요. <laughs> 너무 이쁘다. 잠깐만. 아니, 이 텅텅 빈 매대 무슨 일이야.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사실 첫날이 지나고 왔는데 첫날에 매진이 엄청나게 났다고 합니다. 아마 추후에 물건이 입고될 것 같은데 전 입고되면 또 사러 오려고요. <laughs> 제가 목적을 했던 아크릴 스탠드가 있는데요. 바로 나루와 린네 아크릴 스탠드였어요. 하지만 품절이라고 합니다. 너무 슬퍼. 팬분들의 메시지가 이렇게 한가득 붙어 있는데 사실 이게 한 차례 한번 정리를 하신 거라고 하는데도 이렇게 많이 붙었어요. 프리티 시리즈 팬분들의 화력을 느낄 수 있어요. 대단해. 제가 꿈라프 시리즈를 좋아해서 나루를 그려봤는데 많이 안 닮았네요.
이렇게 남겨볼까요? 저도 여기에 한 자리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예. <laughs> 미디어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저희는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영상 촬영 및 녹음 절대 금지인데 저희는 아주 잠깐만 찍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허가 받았습니다. 이렇게 큰 스크린 두 개가 있고요. 편하게 앉아서 구경하실 수 있게 좌석도 많이 마련이 돼 있어요. 나루와 류빈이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저 이 노래 너무 좋아하는데 마침 꿈라프 노래가 나오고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오셔서 여기 편하게 앉으셔서 예쁜 무대 많이 많이 구경하세요. 저의 사심으로 린네를 한번 찍겠습니다. 아름다우십니다. <laughs>
내가 스타가 된 것처럼. <laughs> 안녕하세요.
나요?
성우 정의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가방도 뭔가 보여드렸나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을 위해 준비한 가방입니다.
네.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죠?
아주 꽉꽉 들어차 있네요.
네, 이제 프리티 시리즈 친구들 다 모았어요.
그쵸? 와, 가방도 프리파라 가방이야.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laughs> 귀엽죠?
예, 예.
원래 티켓 넣어놓는 가방인데 이타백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활용해봤습니다. 아이디어 좋죠?
아니, 이 가방에 티켓을 넣으면 티켓이 얼마나 들어가는 거죠? 거의 돈가방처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laughs> 티켓도 은근히 많이 들어갑니다.
예. 시리즈가 다 다른가 보다, 그치?
네, 맞아요. 여기가 꿈의 보석 프리즘 스톤 시리즈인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친구들이 노래만 부르는 게 아니에요.
네.
밑에 스케이트를 신고 있죠.
맞아요. 예은님께서 저를 킹프리로 영업을 하셨기 때문에 킹프리는 제가 다 봤거든요.
네. <laughs> 맞아요. 아, 그 친구들도 피겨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요. 이거 약간 스케이트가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이 피겨 요소가 프리티 시리즈의 초반에 있어요.
아, 지금은 없어?
네, 지금은 없어요. 이제 이게 이제 일본에서 피겨 붐이 일었을 때 이 시리즈가 나왔어요.
왜? 네,
그래가지고 이제 여아용으로 제작이 되면서 피겨 요소가 이렇게 혼합이 된 콘텐츠로 나왔다가 그 다음 시리즈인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꿈의 라이브.
아, 네. 보자, 보자, 보자. 스케이트 있어, 아직은.
네, 제가 제일 또 좋아하는 작품입니다.
꿈의 라이브.
이거 그 오카마님이라고 엄청 일러스트레이터로 유명하신 분이 그린 캐릭터 디자인인데 여기 보시면 애들이 피겨를 여전히 신고 있죠.
네. 신고 있어, 신고 있어.
네, 이때까지는 피겨가 있었습니다.
아, 언제부터 없어진 건가요?
<laughs> 하지만 프리파라부터 이 요소가 아쉽지만 사라졌고요.
아, 근데 저는 이 가운데 있는 이 친구가 너무 귀여우면서 익숙해요.
네, 귀엽죠?
많이 봤던 애야.
네, 왜냐하면 방영을 오래 했거든요.
아, 그렇구나.
인기가 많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인기가 많아서 프리파라 같은 경우는 이 뒤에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도 아이돌 타임 프리파라라고 이렇게 두 번째 시즌까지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네.
반짝이는 프리채널. 이제 프리파라부터는 아이돌 요소에 더 집중을 하면서 피겨 요소가 사라지고
완전 없어졌네.
보면은 의상도 굉장히 화려해졌어요.
아, 그러네요.
반짝반짝하죠? 네.
다들 드레스를 입고 있어요.
네.
공주님이 몇 명인 거죠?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가장 최근에 방영됐던 와츄 프리매직. 그림체가 조금 더 등신대가 길어지고 날씬날씬 이뻐졌습니다.
그러네요.
항상 같은 공통점은 노래가 정말 좋다.
아, 그 노래가 많다.
노래 많아요. 노래 너무 좋은 노래 많아요.
네.
다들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와, 이게 제일 최근 거네.
귀여워. 이게 가장 최근에 방영을 했죠. 저 바인더북 너무 예뻐요.
요런 게 우리 애니메이션에 나와줘야 저희 같은 완구 컬렉터들은 굉장히 행복하답니다.
여러분, 네. 맞아요. <laughs> 작중에 나온 굿즈를 사고 싶다고요.
당연하지. 와, 이제 여기가 이제 본격 되게 넓다.
네, 그쵸. 너무 넓었어.
와. 와.
렌티큘러가 너무, 너무 예쁘네요.
렌티큘러가 예쁘네. 이런 게 진짜 예쁘다. 뭔가 작품이랑도 딱이고.
네. 아마 애들 유닛마다 이렇게 렌티큘러가 어, 너무 예쁘다.
아, 유닛이 또 있어.
해피레인. 네, 애들마다 이렇게 또 유닛이 있거든요. 아, 너무 귀엽다.
생각보다 그 마트 가면은 그 진짜로 카드 이렇게 넣어서 할 수 있는 거 막 있잖아요, 게임이.
아, 네. 있죠, 게임이.
그게 생각보다 어른들이 많이 하더라고.
많이 해요.
네. 이건 뭘까?
아, 이거 티켓인 것 같아요.
아, 티켓. 거기도 티켓이 필요하잖아.
네, 그 티켓 디자인으로 나온 굿즈인 것 같아요.
네.
너무 예쁘네요.
아, 이 귀엽다, 이것도.
소피. 가격이 3,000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아, 생각보다 굿즈들 가격은 좀 저렴한 편이다.
네. 과거에 출시됐던 굿즈들이 약간 할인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그렇구나.
네. 이번 신규 굿즈들도 있고 과거 굿즈들도 있으니까 팬분들 다 와서 많이 많이 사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여기도 있는 거야?
네, 그러네.
와, 더 있었어. 이런 대사 너무 좋네요.
명대사까지.
우리들의 꿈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어떡해.
세상은 지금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단다. 해보지 않으면 몰라. 하고 싶은 대로 해보자.
그게 바로 우리의 프리채널!
프리채널!
아, 너무너무 명장면들이.
이거 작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면 막 우시겠다.
네, 이게 이번에 나온 아크릴 스탠드 중 하나인데 너무 예쁘죠?
이게 신규 일러스트인가?
네.
노래도 흘러나오니까 흥겹네, 흥겨워.
네, 제가 좋아하는 해피데이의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와, 여기도 있어. 아니, 끝이 없어. 여기도 있어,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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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좋아하는 완구링. 야, 이 기타 이쁘다. 너무 작동시켜보고 싶다.
아, 너무 귀엽죠? 이거는 이제 주인공 나루의 기타인데 일본 쪽에는 흰색의 린네 버전 기타도 출시가 됐어요.
와, 우리나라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것도 되게 예쁩니다. 네, 그니까요. 지금이라도. 아, 여기 마이크 완구들과 기타 완구 보이시죠?
그리고 약간 이런 게 귀에 우리한테는 이런 민트 색깔 들어간 게 생각보다 완구 쪽에 많이 안 쓰여요.
네. 예. 많이 없어요.
다 핑크야.
정말 예쁜데
그러니까 거의 핑크 화이트를 많이 쓰기 때문에 약간 이런 색깔 보면 좀 반가워요.
이 프리파라가 또 보면 좋은 점이요. 되게 색을 예쁘게 써요. 보시면 이 보라색 그리고 핑크를 써도 저렇게,
그러니까 이런 연보라, 약간 파스텔에 펄이 들어가 있는,
예, 금박이 또 있는 게 완구 덕후로서의, 예.
우리는 이 금장 중시하거든요. 이 금박. 보시면요, 여기에 이것과 저기에 반짝이는 저 하트가 다르잖아요. 딱 봐도, 그치? 우리는 저런 반짝거리는 도금을 좋아한다고요. 네, 맵기라고 하죠, 맵기.
프리파라에, 예, 그게 또 많습니다. 여기가 이게 연결되는 부위들이 좀 많거든요, 이 마이크들은. 그래서 연결이 자주 되는, 많이 쓰이는 부분들은 저렇게 금박이 없고요.
그러네.
대신 이제 옆에 전면 부분에는, 예, 저렇게 저희가 좋아하는 금박이 많이 박혀있는 것으로 보아 완구 덕후를 신경 써줬다.
전부 다 금박으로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아시니까요.
아쉽네요. 네.
보면 이렇게 프리즘 스톤들이 있죠.
와. 와.
티켓도 보이네요.
이게 정말 마트 가면 할 수 있는 게임이잖아요.
네, 네, 게임 플레이 장면이 보입니다.
저 예은님 덕분에 몇 번 해봤었는데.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우정 티켓 저 아직도 잘 소장하고 있어요. 주신 거.
저희들의 우정 영원할 거예요.
네. <laughs> 그러니까.
아, 제가 보고 너무 눈물 지었던 린네와 나루가 헤어지는 장면이에요.
너에 대한 기억들 잊지 않고 기억할게. Over the world, hello baby future.
노래 가사인데.
아, 어쩐지. 이거가 이제 그냥 대사였으면 상당히 또 어렵죠.
<laughs> 네. 네, Over the world, hello baby future.
이 대사들을 이렇게 써줘서 너무 좋다.
네, 우리 주루루랑 바라라랑
오열중.
라라랑 <laughs> 쓰담쓰담 쓰담쓰담.
오열중. 엉엉엉엉엉엉엉. 이게 프리파라구나. 그러니까 이게 제일 어쨌든 대중적인 작품이다 보니까 저도 뭔가 프리파라 약간 이런 그 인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프리파라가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정 같은 건 없어!
아니에요! 그래도 뒤로 가면 우정이 뭔지 이제야 깨달았어.
되게 너무 금방 깨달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래 걸렸어요.
우정 같은 건 없어! 이러다가 우정이 뭔지 이제야 깨달았어.
오래 걸렸다고요.
이제 곧 나오는 건가 봐.
네, 무려 Next Pretty Series 비밀의 아이프리.
비밀의 아이프리. 너무 예쁜데?
무려 이렇게 팝업 공간에서 첫 선을 보였네요.
와.
너무 예쁘네요.
약간 요런 디자인들 있지. 요런 거.
네.
그거 마음에 든다. 이런 거.
굉장히 뭔가 디지털 느낌이 들면서 네, 네온 느낌?
네온 느낌을 확 살려줬네?
사이버 공간의 느낌이 물씬 나죠? 잘 보면 애들 머리 하이라이트에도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완전 레인보우 느낌으로 돼 있어요.
야, 눈에 별이 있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예, 이런 거.
좋죠?
그라데이션 좀 돼 있고.
네.
와.
이 마이 캐릭터 분들인가 보다.
아! 커스텀 되잖아, 이거.
네, 실제 유저분들의 메시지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커스텀이 되잖아요.
예, 각자 본인의 마이 캐릭터를 커스텀할 수 있거든요. 예, 너무 예쁘다. 다 너무 아름다워.
와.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시리즈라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예, 예!
봐봐, 봐봐. 모두가 친구! 모두가 아이돌!
이게 프리파라의 메인 메시지거든요.
헉, 이 메인 캐치프레이즈 너무 좋다.
예. 아, 여러분들 이걸 보고 눈물을 아니 흘릴 수 없습니다. <laughs>
10년이라니.
벌써 프리티 시리즈가 10주년이 되었네요. 너무 예쁘다 정말.
와. 한국어 노래 나온다. 너무 좋다.
좋죠. 아, 예뻐. 너무 귀여워. 저렇게 하킷하고 우정 티켓을 반으로 나눠서 서로 나누는 겁니다.
네.
친구끼리.
와. 넋놓고 보게 되네요. 그리고 실제로 그 오프라인에서 이 게임 하시는 분들끼리 서로 우정 티켓 막 나누기도 하고, 나는 진짜 놀랬던 게 거기 옆에 막 다 붙어 있잖아.
예. 그쵸?
우정 티켓을 꽂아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우정이 아닐까.
맞아요. 그쵸?
하나로 프리티 시리즈로 통하는 하나의 마음이 아닐까.
티켓으로 연결된 우리의 사이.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치? 와, 여기가 이제 또 음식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돼 있구나.
네,
이게 다 근데 이게 너무 눈에 띈다. 한정 포토카드.
한정 포토카드.
야, 랜덤인가요? 랜덤 14조!
랜덤입니다.
14개나 되는데 무려 랜덤.
4,000원이면 뽑을 수 있어요.
근데 약간 디자인 너무 예뻐서 다 모으고 싶은 그런 느낌?
너무 예쁘다.
여기서 이제 음식이랑 음료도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게 돼 있나 봐요.
너무 잘 돼 있어요.
생각보다 넓어서 깜짝 놀랐어요.
네.
카페 특전 뭐 이런 것도 있네.
네.
코스터도 있어요.
너무너무 이뻐요.
쓸 수 없는 코스터 알죠? <laughs> 아, 예.
소장용이죠.
아, 메뉴가 이렇게 있구나. 맛있겠는데?
오늘을 기념하여 저희 둘의 무대를
헉! 디카페인까지 준비되어 있는 이런 센스. 오로라의 향기로 스며든 슈팅스타 에이드.
우와!
궁금하네요. 짠! 짜자자자잔. 저희도 이 정도 다 시킬 수 있잖아. 메뉴가 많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다 시켜보았다는?
우와!
네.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가져가면 안 되나요?
<laughs> 절대 안 되죠.
네. 근데 저는 너무 좋았던 게 커피에도 이거 그냥 커피거든요? 이렇게 별이 뿌려져 있어.
너무 예뻐.
그죠?
메뉴마다 다 신경 쓴 게 보여요.
여기 막 별도 이렇게 당근이랑 치즈로 별이 다 돼 있어. 그려져 있어.
너무 귀여워요. 주먹밥.
너무 좋네요. 저희 밥도 맛있게 먹고 디저트도 먹고 음료도 다 마실 거예요.
음료도 너무 기대돼요. 다 너무 색깔도 예쁘고 귀여워요.
네.
또 캐릭터마다 테마 정해서 나오는 거니까 역시 콜라보 카페는 그 묘미로 오는 거죠. <laughs>
맞아요. 우리 이 콜라보 카페 메뉴들로 우정과 사랑을 채워봅시다!
배워봅시다!
오늘 어떠셨어요, 예은님?
저는 너무 좋죠.
네.
제가 또 프리티 시리즈를 워낙에 좋아하는데 <laughs> 이렇게 또 춤을 추시는데 너무 공간도 잘 되어 있고 전시존도 잘 되어 있고 굿즈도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네. <laughs> 네.
또 품절된 굿즈가 지금은 많은데요.
네.
조만간 또 보충이 될 것 같으니까요. 다시 한번 또 들르셔서 구매를 하시면 진짜 진짜 좋을 것 같네요.
맞아요. 여러분 꼭 와서 구경하고 가시고 이 우정을 마음껏 느끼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